알아?
어, 깜짝이야, 씨발년.
아, 존나 놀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내가 막고 있어 볼게.
뭐야 이거.
흩어져라. 저항은 소용없다.
에바
파라카?
나이스.
어, 그럼 2번 글자. 나 도토 캘게.
이런 저기야.
어이구.
이거 미안. 한번 뺄게. 한번 빼는 게 나을 듯. 루드빅 도는 중. 여기 조심.
갈라버려.
루드빅 여기 있다.
흩어져라.
아우, 웨슬리 개피인데.
뭐야?
저기야.
야, 이거 내가 볼게. 왜 따라와.
덕분에 살았다. 갈라버려. 어둠 드리운다. 바이바이.
아, 우리 진짜 개센데?
그냥 꼼노 씨발.
저기야.
와, 존나 아깝다.
이거 죽을 것 같아, 얘.
이거 힐이 없는데?
죽여버려 그냥.
아니, 벌써 쓰레기가
그니까. 나 맞잡게 했는데.
핵,
아이고.
방해꾼 사라져라.
오, 화득 완전 맞을 뻔. 얘네,
에바 뒤에 온다.
에바 왔다.
맞았어.
<laughs> 리사, 씨발. 얘 궁 있어, 얘 궁 있어.
어,
어, 내가 맞다.
앞에 딜러 다 있는 듯?
도망쳐봐.
와 씨발. 저 궁이랑 같이 맞았네.
갈라버려.
천천히 우리 타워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타워 쪽에서.
뭐야, 이년.
흩어져라.
죽을 것 같은데?
음,
뒤에 돈다 에바.
응, 봤어. 얘 죽을 듯?
음.
우리 라이언 죽어. 오, 안 죽었어.
것 같은데?
<laughs>
와, 나이스.
갈라버려. 저기야. 우리와 함께하자.
어,
애들 온다, 애들 간다, 글로.
흩어져라.
야, 유나.
어, 너 이거 돌 걸렸어.
소용없다.
핵.
핵이다, 핵. 와, 핵 왜 이렇게 아파?
웨슬리 왔다.
음.
웨슬리, 웨슬리.
흩어져라.
아, 나 죽었다.
어이, 씨발, 내가 눈치인데.
이거 살아있다, 이쪽에 사람. 까비. 애들 안개 다 있다.
아, 나 안개 한 번만 봐줄 사람.
갈라버려.
나 죽었어. 웨슬리 개피. 나이스. 뒤에 타라, 뒤에 타라,
뛰어왔다.
아, 걔 살아.
뒤에 타라.
올 것 같긴 했는데. 족같나, 저거.
나이스.
방해꾼 사라져라.
2대2다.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2대2, 우리, 우투시 많이 했잖아, 2대2.
팀 많이 해봤지?
이길 거라고.
어, 배운 거대로 해. 배운 거대로 해봐.
아니, 씨발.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예.
아, 근데 이거 탱커가 조금 하네, 그래도.
저기야.
얘네 탱커가. 얘네 이제 나왔,
이제 나왔어, 루드빅.
갈라버려. 흩어져라.
어, 올 수도 있다.
음. 왼쪽 골목 조심.
앞에 있다.
그니까, 미친년.
흩어져라.
마저 잡아버려, 저 새끼도.
그니까, 올 것 같아.
소용없어.
와우.
멋있어.
갈라버려. 도망쳐봐. 바이바이.
어?
갈라버려. 저기야.
죽었니?
방해꾼 사라져라.
이제 쭉 뺐어. 쭉 빼다, 쑥 뺐어.
더 좋은 건 흩어져라. 도망쳐 치워.
아유, 정신.
저기야. 바이바이.
루드빅 도는 것도 있고.
아,
뭔. 에바 들어온다. 에바 존나 들어.
저기야. 갈라버려.
핵, 핵, 핵.
어둠이
뒤로 왔다.
밀리기 왔다. 나 붙고 있어도 못 봐준다.
나 루드빅 내가 보고 있어.
응.
나왔다, 나왔다.
방해꾼 사라져라.
와, 질바 미친. 나 죽음. 루드빅 궁 빠짐. 나이스.
여기 까비.
저기야.
아, 좋아. 루드빅 쪽 한 번 가요.
갈라버려.
와, 장작 사거리 존나 길다, 진짜.
바이바이.
형 올라가 봐.
어, 올라갈래, 우리?
형 올라가, 형. 나 이거 타고 갈게.
어, 진짜 역같은 캐릭.
나 혼자 뭐해.
어.
죽였다.
저기야.
가운데 열려있어?
어, 그런 거 같아.
걸려있다.
사랑은 열린 문이지. 다행이다. 내가 대신 맞았어, 루드빅.
다행이다.
이거 게임 끝나, 게임 끝나.
번지만 대지 말자.
에바한테 번지.
갈라버려.
너가 제일 위험해, 일리아나. 웨슬리 타라 나온다.
저기야, 네 가치를 보여봐.
나 받쳐줌. 나는 뭐 아무것도 못하노. 점프도 못
이득,
형제로 받아주지.
써주네.
게이득 봤어?